여러분, 혹시 고대 바빌론에도 매직 랜턴, 그러니까 오늘날의 영사기 같은 게 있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뭔가 흥미진진한 상상이 되지 않나요? 오늘은 그 미스터리한 가설, 고대 바빌론 매직 랜턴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뿅 하고 나타나는 현대식 전등 같은 건 당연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고대 바빌론 사람들도 분명 빛을 이용한 신기한 장치나 기술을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마치 마법처럼 말이에요. 잠깐, 매직 랜턴이 뭐냐고요? 십칠 세기쯤에 등장한 건데 그림을 확대해서 벽에 비추는 초기 형태의 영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빌론 시대에는 뭘 썼을까요? 상상력을 발휘해보자고요. 예를 들어 점토판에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에 기름 램프 같은 걸 이용해서 빛을 쏘는 거죠. 어쩌면 동굴 벽에 그림자를 비춰 이야기를 들려주는 용도로 사용했을 수도 있겠죠. 마치 동굴 벽화처럼 말이에요. 사실 고대 이집트에서는 햇빛을 반사하는 거울을 이용해서 어두운 동굴 안을 밝히는 기술이 있었다고 해요. 또 알렉산드리아의 헤론이라는 사람은 증기 힘으로 움직이는 자동문 같은 것도 만들었다고 하니 바빌론에도 뭔가 놀라운 기술이 숨겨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와, 생각만 해도 신기하지 않나요? 물론 고대 바빌론 매직 랜턴은 아직까지는 그저 흥미로운 가설일 뿐입니다. 하지만 상상력을 자극하고 고대 문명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에는 충분하죠. 어쩌면 먼 미래에 정말로 바빌론 시대의 매직 랜턴이 발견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